아, 나 오늘 맞아. 나 오늘 뒤집어지는 팬분을 한 분을 만났어. 오늘 부평지하상가 갔다 왔거든. 이거 만들려고 부평지하상가에서 돌아다니다가 똥이 너무 마려워가지고 아우 씨발 화장실 빨리 가자 이래가지고 막 돌아다니다가 화장실부터 갔어. 갔는데 휴지가 없는 거야, 화장실에. 그래가지고 내가 관리하시는 분한테 휴지 좀 주시면 안 돼요? 그랬더니 휴지를 사서 쓰라는 거야. 아, 얼마예요? 그랬더니 200원이래. 아, 그래가지고 근데 500원짜리 하나밖에 없는 거야. 근데 자판기에다가 100원, 100원을 넣어가지고 휴지를 받아야 된대. 저 500원짜리밖에 없는데. 그래서 그랬더니 500원, 100원짜리를 바꿔다 준다는 거야. 그래서 아, 씨발 배는 아파 죽겠군 미쳐버리겠는 거야. 이 아줌마는 안 오고. 그러고 있는데 아줌마가 나왔어. 그래가지고 200원을 나한테 주더라. 그래가지고 딱 보고 있는데 누가 나한테 갑자기 어, 언니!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네, 안녕하세요. 이랬어. 그랬더니, 언니, 저 유튜브 언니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이러더라고. 나 똥 마려 죽겠는데. 거기까지는 이제 어디 가나 만나는 이제 팬분들이 해주시는 말씀이거든. 언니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어요. 팬이에요. 그래서 거기까지 얘기해 주시더라고. 내가, 아, 감사합니다. 이랬어. 근데 그 여성분께서 얼굴이 새빨개지시더니 나한테 언니 때문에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해요. 이러고 가시는 거야. 어머, 내가 너무 소름 끼치는 거 있지? 너무 심쿵했어, 한마디로. 그래서 어머, 느낌이 되게 이상하더라. 내가 또 이제 그런 이제 말을 실제로는 처음 들어보거든? 난 솔직히 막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팬분들이 알아보면 언니 너무 팬이에요. 언니 너무 재밌어요. 뭐 언니 방송만 봐요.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오늘처럼 그런 경우 처음 봤어요. 진짜 나 똥을 못 쌌어. 똥이 쏙 들어간 거 있지? 눈물이 쏙 들어가야 되는데 똥이 쏙 들어가가지고 나 화장실 안 갔잖니. 그래서 어머, 난 진짜로 그 여운이 한 3, 40분을 가더라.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내가 진짜 나는 정말로 정말 너무 감사하고 막 진짜 너무 감사했어. 근데 길에서 이렇게 만나뵈면 다 이 뭐라 그래야 되지? 반가워하시는 이런 스타일이 다 달라. 어떤 분은 정말로 오셔가지고 언니 어머 너무 팬이에요 언니, 아 방송 너무 잘 보고 있어요 언니 사진 좀 찍어주세요 하면 사진 찍는 분이 계시고, 어떤 분은 나를 보고 눈만 이렇게 뚫어져라 쳐다보는 거야. 그런 유형이 있고, 어떤 유형은 있냐면 처음에 <laughs> 존나 놀래 나를 보면. <laughs> 실제로 보면 너무 떨려가지고요 쉬가 마렵거나 배가 아플 것 같아요. 아 진짜? 나 근데 거진 보면 우는 사람이 많더라. 왜 이렇게 나만 보면 울어? 나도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 많은 분들이 알아봐 주시잖아. 울어. 나 깜짝 놀라니까. 그럴 때마다. <laughs> 반가워서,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처음에는 반가워서 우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닌 것 같아. 놀래서 우는 것 같아. <laughs> 뭔지 알지? 그러니까 뭔가 반가워서의 눈물이 아니라 놀래서 우는 것 같은 거 있잖아. 사람이 너무 놀라면 갑자기 눈물 나올 때 있잖아. 너무 놀래서 우는 것 같아, 내가 보기에는. 보통은 처음 막, 아니. <laughs> 생각을 해봐. 이러고 뒷걸음질 쳐. 뭐지? <laughs> 뭐지? 일로 와, 사진 찍자. 이러고 울어. 그러면 누가 보면 내가 삥 뜯는 것 같기도 하고.